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롤피디입니다. 오늘도 캐릭터 열전, 네, 마블 코믹스 캐릭터를 가지고 왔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태스크마스터 2탄으로 준비를 했고요. 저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태스크마스터, 네, 너무나 익숙하신 분도 많으실 테고, 네, 생소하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태스크마스터가 어떤 캐릭터인지 여러분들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블랙위도우 영화에서 이제 악역으로 등장을 하는 것 같은데, 그때 아, 이 캐릭터가 이런 능력을 가지고 있고 이런 설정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구나 라고 이해를 하시고 보시면 훨씬 더 재밌게 영화를 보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 바로 캐릭터 소개 들어가 볼까요? 출발! 쉴드 헬리캐리어의 보안 문제를 이제 증명을 하게 되는데, 이때 태스크마스터는 마리아 힐을 통해서 대통령 사면을 받게 됩니다. 그는 잠시 썬더볼츠에게 붙잡히게 되고요. 나중에 석방되어 캠프 해먼드에 배정되었고 이니셔티브 채용을 위한 트레이너 역할을 맡게 됩니다. 그들의 전 훈련 강사였던 건틀렛, 네, 이렇게 대머리 빡빡이에 이렇게 멋진 무기를 가지고 있는 건틀렛은 그의 훈련생들 중 한 명으로부터 입은 부상에서 회복했습니다. 자, 그 훈련병이 누구냐? 자, 이 기간 동안 이전에 사망한 이니셔티브의 멤버였던 마이클 벤 패트릭, 네, MVP라고 여러분들 아마 아실 거예요. MVP라는 캐릭터인데, 이 마이클 벤 패트릭은 택티곤이라는 무기를 입수하여 캠프의 모든 사람들을 공격했습니다. 바로 이 훈련병입니다. 태스크마스터는 싸움에 참여하는 것보다는, 네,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싸움에 참여에 별로 관심이 없었고요. 대신 앤트맨이 싸우는 것을 지켜보기만 했습니다. 노만 오스본이 카발에서 권력을 장악을 하게 됐는데, 그 이후에 태스크마스터는 이니셔티브 전체를 위한 훈련을 이어받아 아스가르드 전투에 참가하게 됩니다. 네, 노만 오스본이 이 태스크마스터를 카발에, 네, 데려오게 되거든요. 그는 토르와 싸움에서 이제 가담했는데 그것이 암살자로서의 평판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여겼기 때문이었고요. 그는 또 두 명의 캡틴 아메리카와 동시에 싸움을 하게 되거든요. 그렇지만 생각 외로 뜻밖에도 잘 싸우게 됩니다. 하지만 자기 편의 싸움에서 그 싸움에서 자기 편이 이기지 못하고 있음을 알게 된 태스크마스터는 다시 용병으로 돌아가기 위해 컨스트릭터와 함께 도망쳤습니다. 도쿄에서 무기를 이제 잃어버렸는데, 그 후에 토니는 잊고 있던 몇 가지 기억을 위한 탐구를, 네, 시작했습니다. 태스크마스터한테는 새로운 퀘스트였어요.
이때 그의 전 handler인 오그는 그의 머리에 10억 달러의 현상금을 걸었습니다. 그가 이전에 훈련시켰던 에임과 히드라의 그 많은 팀들이 그를 죽여서 현상금을 얻으려고 했지만 그는 잡을 수 없었고요. 오히려 그가 그의 탐구에 대한 추적에만 성공하게 도와줬습니다. 이 기억을 탐구하는 동안 토니가 일시적으로 그의 진정한 과거를 이제 떠올리게 됐는데 그에게 특별한 능력을 부여했던 나치 혈청을 잘못 복용한 결혼했던 그 전직 쉴드 요원의 과거였습니다. 제가 이전 시간에 말씀드렸던 바로 그 과거가 여기에서 떠올랐던 겁니다. 사실 이전까지는 그의 과거를 기억하지 못했어요. 그냥 늘 그 새로운 능력이 이렇게 뒤집어 씌워지다 보니까 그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조차 알지 못한 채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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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handler 역할을 했던 그 오그의 명령에 따라서 주로 태스크마스터는 움직였거든요. 그리고 이때 그는 또한 그의 아내이자 handler였던 메르세데스 머시드와도 잠깐 만나게 되면서 네, 지난 대화를 나누게 됩니다. 결국 새로운 전투 기술을 익히게 하면서 자신의 과거에 대한 모든 지식을 지워버리게 했고 실제로 현상금을 걸었던 사람이 레드셔츠임을 알게 됐고요. 그와 전투를 하게 됐고 네, 그 싸움에서 이기게 됩니다. 메르세데스를 통해서 분명히 과거에도 이런 일들이 반복적으로 일어났던 것임을 네, 태스크마스터는 알게 됐습니다. 태스크마스터는 범죄 국가인 바갈리아에서 닉 퓨리 주니어에게 구조가 됐고요. 그 후에 쉴드의 시크릿 어벤져스 팀의 일원이 되어 달라는 요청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시크릿 어벤져스로 활동을 시작하죠. 그의 첫 임무는 에임의 최고위원회에 들어가서 국방장관 역할을 맡아 쉴드의 이중 스파이 역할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에임에게 붙잡혔던 모킹버드를 해방시키려 했을 때 테스원으로부터 뒤에서 공격받았고 에임에게 세뇌당한 모킹버드가 머리에 총을 쐈고요. 그 총에 맞습니다. 하지만 모킹버드는 의도적으로 제대로 쏘지 않아서 이제 비껴나갔어요. 태스크마스터는 살아있는 것으로 밝혀졌지만 식물인간 상태였습니다. 그가 죽었다고 생각했던 시크릿 어벤져스는 그를 버리고 떠나고요. 하지만 그와 우정을 쌓아온 멘탈로가 살아있는 그를 발견을 했습니다. 멘탈로는 생존을 비밀로 하고 나노봇으로 치료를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잠시 동안 제모 남작 히드라의 일원이 되었는데 그 후에 태스크마스터는 작전 기지를 바갈리아로 옮겨서 이 작은 무법 국가의 보안관이 됐습니다. 이 무렵 캡틴 아메리카는 다른 연대표로부터 넘어온 그 멀티버스에서 넘어온 사악한 버전의 캡틴이 몰래 대신 활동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 캡틴 아메리카는 바로 사악한 버전의 캡틴 아메리카였던 거죠.
그러면 진짜 로저는 어디 갔을까요? 네, 그건 사실 이 영상에 나오지 않습니다. <laughs> 다음에 캡틴 아메리카 다룰 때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태스크마스터는 이제 바갈리아 작전에 참여를 했고요. 태스크마스터는 히드라에 대한 충성심을 보여주는 캡틴의 녹음을 가까스로 입수했습니다. 태스크마스터와 블랙앤트는 이 녹음을 마리아 힐에게 팔려고 시도했는데 사악한 캡틴 아메리카의 동맹인 엘리사 싱클레어는 그들을 이제 가로채서 그녀의 새로운 경호원이 되도록 강요했습니다. 히드라가 정권을 잡아 미국을 정복할 무렵 이 두 사람은 히드라가 소유한 어벤져스의 일원으로 활동을 하게 됩니다. 태스크마스터와 블랙앤트 모두 히드라가 패하기 시작하자 히드라와 저항군 사이의 마지막 전투에서 편을 바꾸기로 결정했습니다. 참 이렇게 보면 박쥐 같은 캐릭터죠. <laughs> 아따 갔다 아따 갔다. 그들은 히드라의 포로들 중 몇 명, 즉 챔피언스들을 이제 풀어주는데 그 청소년 히어로들이 나중에 그들을 위해 좋은 말을 해주기를 부탁을 했습니다. 히드라의 함락과 세계가 정상 복귀되면서 태스크마스터는 용병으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크라벤이라는 캐릭터가 있어요. 크라벤은 태스크마스터와 블랙앤트를 고용하여 그를 위해 센트럴파크에 수감될 동물의 영감을 받은 모든 범죄자들을 붙잡았습니다. 그가 불명예스럽게 행동했다고 생각되는 모든 사람들이 서로 싸워서 몰살하게 할 생각이었는데요. 이 블랙앤트, 개미 또한 동물이었기 때문에 크라벤은 더 많은 돈을 지불하면서 태스크마스터에게 블랙앤트를 배반하라고 설득을 하게 됩니다. 토니는 가장 친한 친구를 속인 것에 대해 죄책감을 느꼈고 얼마 지나지 않아 리자드에 의해 협박을 받아 그를 잡는 시늉만 하여 크라벤에게 데려갔는데요. 커트가 납치된 많은 사람 중 한 명인 아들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양심의 가책을 받은 태스크마스터가 어쩌면 옳은 일을 한번 제대로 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가 만든 감옥이 무너지자 일부 죄수들은 블랙앤트에게 복수를 시도를 했지만 태스크마스터는 이를 막았고 에릭을 안전한 곳으로 데려갔습니다. 네, 블랙앤트가 에릭이에요. 그들의 우정은 이 이후로 더욱 굳건해졌습니다. 오늘 내용은 사실 정말 최신 코믹스예요. 네, 정말 진짜 엄청나게 최신 코믹스인데 사실 한번 그런 뉴스가 뜬 적이 있어요. 캡틴 아메리카가 히드라의 일원이었다, 하이드라의 일원이었다, 이런 얘기가 있었었는데 솔직히 이제 나중에 이제 밝혀진 걸로는 멀티버스에서 넘어온 캡틴 아메리카였고, 네, 진짜 로저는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그 로저의 이야기가 이제 이제 나오면서 히드라의 캡틴 아메리카는 가짜인 것이 밝혀졌죠. 네. 이 태스크마스터는요, 처음 등장했던 게 1980년 어벤져스 볼륨 1 195번에서 처음 출연했습니다. 네, 이때 당시에는 사실 그림체가 그렇게 막 멋있지 않았던 그림체여서 되게 볼품없이 그려졌어요. 근데 점점 이렇게 시간이 지나고 이 만화 작가님들이 워낙 이제 그림체가 좋아지다 보니까 뭐 그때도 뭐 최고의 그림체였겠죠. 근데 훨씬 더 이제 어떤 그 트렌드에 따라서 이제 그림체들이 변해가잖아요. 그 마블 코믹스도 당연히 그렇게 변해갔을 때 태스크마스터의 그림체는 정말 예술이었습니다. 지난주에도 얘기했지만 이 태스크마스터 위로 그 원래 능력을 가지고 있던 캐릭터들이 덧입혀지는 형태로 이렇게 그림이 그려졌거든요. 그래서 코믹스를 보면서 태스크마스터만 보는 게 아니라 되게 여러 가지 캐릭터를 보는 듯한 그런 착각을 할 정도로 되게 재밌는 만화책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태스크마스터 이 만화책들이, 코믹스들이 정말 우리나라에도 다 정발판으로 나오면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이 사실 많이 듭니다. 네, 블랙위도우 영화가 이제 2021년에 개봉을 하는데 아직도 시간은 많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아마 다음 시간이 주변 인물 마지막 시간이 될 것 같은데, 네, 아주 짧은 영상을 하나 더 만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그 짧은 분량의 캐릭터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캐릭터까지 소개하고 그 다음 시간에는 블랙 위도우에 대해서 한번 쭉, 네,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네, 정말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가 정말 행복한 하루가 되고 기쁨이 넘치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네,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여러분 너무나 thank you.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지금까지 롤피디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